자, 광장에 계신 분들 모아세요. 자, 음악에 맞춰서 신나게 박수를 치면서 할로윈의 악동들이여, 모두가 너희를 기다리고 있었어. 자, 더욱더 신나게 노래하고 신나게 춤을 춰라.
자, 여러분, 할로윈 악동들의 매력에 모두 빠질 준비가 되셨나요? 하하!
자, 잠시 후 우리 할로윈 악동들의 환상적인 무대가 여러분 눈앞에 펼쳐집니다.
예!
자, 모두 신나게 즐기세요. 다 같이 소리 질러! <laughs> 자, 모두 우리 따라 해봐요. 자, 오른손부터. 자, 음악에 맞춰서 오른손, 왼손, 좌우로 흔들, 손을 들고 좌우로 흔들.
한 번 더! 오른손, 왼손.
너무 좋아.
하하! 우와, 정말 정말 잘하는데!
<laughs> 드디어 우리의 마지막 무대인 광장이야. 자, 더욱더 신나게 춤을 추고 더욱더 신나게 노래하자.
하하!
드디어 우리 할로윈 악동들이 모두 도착을 했다.
할로윈 악동들이여, 우리의 신나는 축제를 보여주자구!
<laughs> 자, 모두 함께 경험하라. 할로윈의 마법을 즐겨라. 할로윈 축제를. 신사 숙녀 여러분, 자, 그럼 지금부터 할로윈 악동들과 함께하는 환상적인 무대, 그 화려한 막을 올리겠습니다.
요! 티키, 타카, 신나는 할로윈 축제를 시작해볼까?
Yes, sir! 자, 악동들은 위치로, 인간들은 신나게 박수!
위치로! 박수! 예!
자, 그럼 모두 함께 축제를 시작해볼까?
야호!
예!
우와, <laughs> 이거 정말 정말 신나는데? <laughs> 자, 그럼 유령들의 신나는 댄스 모두 함께 따라해볼까요? 자, 다 같이 준비하고, 자, 오른쪽부터 오른손, 왼손, 좌우로 흔들, 손을 들고 좌우로 한 번 더, 오른손, 왼손, 좌우로 흔들. 우와, 특히 인간들 너무너무 잘하는데? <laughs>
<laughs> 역시 인간들과 함께하니까 더욱더 즐겁구만. 자, 그럼 다시 한번 신나게 출발! 야호!
드디어 시작했어 할로윈 아동들의 멈출 수 없는 함성과 노래, 우리 따라와 함께 즐겨 할로윈 축제. 드디어 시작했어 할로윈 아동들의 멈출 수 없는 함성과 노래, 우리 따라와 함께 즐겨 할로윈 축제.
야호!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아주 신나는구만. 어, 만나서 반가워.
안녕.
난 위대한 발명가 잭 대장님의 오른팔 티키,
왼팔 타카!
우리가 그 이름도 찬란한 티키 아, 티키 티키 타카.
타카! 티키 티키 타카! 예!
예. 박수 박수 박수.
<laughs> 썰렁하구만.
<laughs> 어, 참고로 난 티키타카에서 잘생김을 맡고 있어.
<laughs> 참고로 난 티키타카에서 못생김을 맡고 있지. <laughs>
<laughs> 우리가 이래서 최고의 콤비 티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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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카.
타카! 티키 티키 타카! 예!
유후. 뭐 우리 소개는 이 정도로 됐고, 본격적으로 우리 할로윈 악동들을 소개해볼까?
아, 그럴까?
오케이.
자, 악동들 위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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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잠깐만 잠깐 잠깐만.
위치로! 왜, 왜?
우리 대장부터 소개해야지.
아, 그럴까? 자, 대장 위치로! 대장 위치로!
야야야야, 대장 그렇게 소개하면 어떡해. 자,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위대한 발명가 잭 대장님!
잭 대장님!
자, 모두들 안녕! 나는 위대한 발명가 잭! 즐거운 할로윈 축제를 위해 우주 최강 세계 제일 악동들을 만들었지! 하하하! 좋아! 할로윈 유령 악동들 준비됐지?
Yes! 자, 할로윈 악동들이여, 우리가 누군지 제대로 보여주자구. 자, 모두 함께 Let's go! 자, 여러분들의 신나게 박수! 후!
할로윈을 시작해볼까?
하하, 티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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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카 우리로 말할 것 같으면 위대한 대장님을 돕는 멋쟁이들.
타카 우리로
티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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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카
타카 신나게. 우후.
우리의 정체가 누가 우리 악동들이 모였으니 할로윈을 시작해볼까?
다 같이 신나게
할로윈 악동 악당이 아니라 장난꾸러기 악동. 오늘도 신나게 춤을 추는 할로윈의 악동들. 뼈다귀 춤에 맞춰 박수쳐. 마녀의 춤에 맞춰 박수쳐. Spooky pumpkin 모두 박수쳐. 모두 함께 박수쳐.
박수쳐.
할로윈 악동 악당이 아니라 장난꾸러기 악동. 오늘도 신나게 춤을 추는 할로윈의 악동들.
예!
<laughs>
완전
아주 좋아.
어떻게 소개가 마음에 드십니까, 잭 대장님?
하하하, 아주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드신대.
아, 아 그런데 대장, 대장, 대장은 여기 많은 악동들 중에서 누가 최고라고 생각하십니까?
야야야야, 어 그런 걸 물어봐. 당연히 우리 예쁜 마녀들과 스켈레톤들 아니겠어? 그렇지 얘들아. <laughs>
아니, 나와 spooky 친구들도 완벽한 할로윈 악동으로 변신했거든.
어,
우리가 최고지.
최고지?
맞아. 할로윈 최고의 악동은 바로 우리라고. 당연하지. 안 그래, 펌킨들아?
아, 그래?
야야야, 뭐 얘네들 뭐라는 거야?
<laughs>
야, 누가 뭐래도 할로윈의 주인공은 우리 마녀들과 스켈레톤이라고.
아이, 무슨 소리야. 당연히 귀여운 spooky 친구들과 펌킨들이 최고의 악동이지.
아, 아니야, 우리야.
아니야, 우리야.
우리라니까.
야, 우리라고.
좋아, 그러면 댄스 배틀로 최고의 악동을 가려볼까?
댄스 배틀? 음, 좋아. 대결이다. 들어와.
<laughs> 좋아. 그럼 최고의 악동을 한번 가려볼까?
어?
내가 공정하게 심사할 테니 누가 최고의 악동인지 가려보자고.
오케이, 좋았어. 그럼 우리가 먼저.
그래, 먼저 해.
얘들아, 준비해. 좋아, 최고의 악동이 누군지 제대로 보여주겠어. 누가 할로윈 최고의 악동인지 잘들 보라고. 자, 모두 준비됐지? 뮤직 스타트! 자, 모두 소리 질러! 하하하, 잘들 보라고. 마녀들, Let's go!
멀리서도 보여 우린 매력적인 멀리서도 들려 우리 매혹적인 노래. 할로윈 최고 악동 다이아나, 할로윈 최고 춤꾼 다이아나. 너들과 우리와 우리의 춤 누구도 따라할 수 없어. 이제 좀 알겠니? 그래 그걸 똑바로 봐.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우리만의 춤. 할로윈 최고 악동 다이아나, 할로윈 최고 춤꾼 다이아나.
야! 우후! 잘들 봤지? 할로윈 최고의 악동은 바로 우리들이라고!
우리도 질 수 없지. 타카, 우리도 한번 보여주자.
어? 아이, 아이 그런데, 아이.
그런데?
티키팀이 춤이 너무 멋진걸? 아, 게다가 우리 또 인원이 너무 적어. 우리가 이길 수 없다고.
<laughs> 맞아. 괜히 창피 나가지 말고 이쯤에서 포기해.
음.
어떡하지? 이대로라면 우리가 질 것 같아.
맞아. 너네 이거 질 것 같아. 포기하는 거지, 나라?
아니, 길고 짧은 건 대봐야 아는 법.
어?
<laughs> 친구들, 우릴 좀 도와줄래?
친구들? 어?
너희가 함께 해준다면 우리가 할로윈 최고의 악동이 될 거야.
맞아. 친구들 있었지? 친구들, 우리 좀 도와줘! 예! 자, 우리와 한 팀이 되고 싶은 친구들은 할로윈 악동이 손을 내밀면 그 손을 잡고 앞으로 나와주세요. 자, 나와주세요. 우와, 친구들이 벌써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군. <laughs> 왼손 좌우로 흔들. 자, 여러분 뭐하세요? 다 같이 신나게 즐겨주세요. 왼손 좌우로 흔들, 손을 들고 신나게 한 번 더. 오른손, 왼손. 좋았어. 자, 이번에 우리 타카팀의 댄스 타임! 우후! 자, 우리 스푸키 댄스 타임 보여줘!
와우.
와우!
뭐야, 뭐야?
자, 여러분, 여러분의 박수가 필요합니다. 박수! 하하. 자, 이번에 우리 모두 다 같이 한 번 더 해볼까요? 준비, 시작! 오른손, 왼손, 좌우로 흔들, 손을 들고 좌우로 흔들. 자, 마녀들도 좌우로 흔들. 우와. 신나게, come on! 귀엽고 깜찍하게. 하하, 오른손, 왼손. 자, 이번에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친구들 마무리 포즈. 짠! 짠!
우후! 우리 친구
할로 할로 모두 할로 할로윈 손을 들어 모두 할로 할로윈 할로 할로 모두 할로 할로윈 모두 모두 함께 즐겨봐. 할로 할로 모두 할로 할로윈 손을 들어 모두 할로 할로윈 할로 할로 모두 할로 할로윈 모두 함께 외쳐 할로윈.
친구들 너무너무 고마웠어.
오늘 너희들의 멋진 모습 영원히 잊지 못할 거야.
모두들 고마워.
너와 나 모두 할로윈 악동 다 함께 소리 높여 노래해. 너와 나 모두 축제를 즐겨 다 함께 신이 나게 이밤 할로윈 퍼레이드.
자, 여러분, 할로윈의 최고의 댄스 머신 스켈레톤! 우!
자, 다음은 귀여운 spooky 친구들과 펌킨들입니다. Let's go! 예, 예! 하하!
자, 다음은 할로윈의 최고의 미녀들 할로윈 Witches!
마지막으로 우리는 타카!
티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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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카!
멋진 악동들과 우리 모두를 위해 박수!
박수!
나 모두 할로윈 악동 다 함께 소리 높여 노래해.
할로윈 매직
마법 같은 시간!
여러분과 함께한 위키드 퍼레이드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어요.
오늘의 이 멋진 시간들이 여러분 가슴속에 오랫동안 간직되길 바랄게요.
여러분 모두 사랑해요. 자, 마지막으로 제 기자님이 여러분을 위해서 준비한 할로윈의 축포입니다. 자, 모두 함께 one, two, three, 할로윈! <laughs> 자, 여러분 모두 즐거우셨나요?
어, 대박 소리가 하나도 안 들려요. 즐거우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과 함께한 위키드 퍼레이드는 여기까지예요. 벌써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이네.
아이, 하지만 걱정 말라고. 우리 할로윈 악동들은 언제나 너희들 마음속에 있으니까.
맞아, 맞아. 친구들, 우리를 잊으면 안 돼. 약속!
약속!
자, 여러분, 그럼 남은 시간도 에버랜드에서 즐거운 할로윈 되세요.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할로 할로 모두 할로 할로윈 손을 들어 모두.